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서 9장 18장부터 20절입니다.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행동 원칙임을 다시 확인해 줍니다. 광야에서의 40년 훈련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 위한 훈련과 연단의 기간이었죠. 가나안 정복을 위한 전쟁에서도 정복 이후에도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상황과 조건에서도 동일한 것은 바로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과의 잘못된 언약 때문에 많은 손해를 보았을 뿐만 아니라 누구를 믿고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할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목표에 대한 열정이 식고 사명감과 비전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때 여호수아와 족장들은 자신들이 지금 처한 문제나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족장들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의 삶의 목표는 현실적으로 보면 전쟁의 승리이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것이라고 확실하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치르는 그 목표는 그들을 섬멸시키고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목표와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도중에 가나안 족속들이 방해가 되고 문제가 되어 일어난 전쟁일 뿐 그들과의 전쟁에서의 승리가 궁극적인 목표인 것은 아님을 확실하게 한 것입니다. 기브온과 언약을 맺은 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실수한 것이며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지금 그들에게 중요한 것이 아님을 가르치고 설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9장 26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죠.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느니라. 그때의 여론은 이스라엘을 속이고 죄에 빠뜨린 기브온을 징계하고 그 언약 자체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다 죽이자는 분위기가 대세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했고, 그들의 상황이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확신시켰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죽이자고 한 것은 전적으로 모든 책임이 기브온 백성에게 있다는 것을 확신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기브온 백성의 거짓에 넘어간 궁극적인 책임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느냐 하지 않느냐이며 문제가 해결되고 승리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려움이 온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도 인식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일어나고 서로에게 원망할 만한 일이 발생하고 신뢰가 깨어져서 누구를 믿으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불신과 혼란이 일어날 때 다시 한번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며 우리의 삶의 기준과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 정립해 가시길 바랍니다. 신앙의 기초를 다시 점검하면서 흐트러졌던 나의 삶의 기준을 분명히 세우고 그 자리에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다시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선택해야 할지, 우리의 삶의 고백을 무엇으로 세워야 할지 돌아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나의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있으십니까? 그곳에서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또 내 삶의 우선순위가 올바르게 세워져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우리의 그 신앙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곳에서 우리가 실수하더라도 다시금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